됐어. 얘도 음수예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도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 됩니다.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 플러스 이에 플러스 x 값은 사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지. 됐지? 자, 육 번 볼게 얘들아. 육 번 보면 거기 자연수란 말이 나오지. 자연수란 말이 나오면 사실 우리는 굉장히 많은 문제를 숫자를 집어넣어서 풀어요. 자, 육 번이지. 육 번. 육 번이 있을 때 얘는 이렇게 된다. 사가 있고요. 루트 사 엔이 있고요. 칠이 있겠지. 그럼 얘들아 얘를 모두 제곱으로 바꿔줘요. 그럼 얘는 뭐가 되니? 루트 십육이 되고 루트 사 엔이 되고 루트 사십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. 이제 루트를 벗기면 되니까 사 엔 십육 사십구. 선생님 바로 제곱을 해도 돼요? 라고 얘기할 수 있어. 바로 제곱해도 돼. 사실 상황은, 차, 상황은 차이가 없는데 선생님은 그냥 문제를 제곱한다 라고 하기 풀어, 실, 풀, 제곱한다 라고 시작하기 싫어서 얘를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. 그럼 이제 알맹이만 비교할 수 있잖니 얘들아. 이 알맹이만 비교하는 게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. 여기서 일로 안 넘고 하는 건 얘를 얘들아 막 제곱해서 풀어라 그렇게 말하기 싫어서 그냥 얘랑 똑같은 식을 뽑은 다음에 너네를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. 너네는 바로 제곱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얘들아. 됐어? 얘 각항에 사를 나눠주면 어떻게 되니? 각항을 사로 나눠주면 사가 되고 n이 되고 여기다 쓰자 얘들아. 각항을 사로 나눠주면 n이 되고 얘는 사가 되고 얘는 사, 사십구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. 이렇게 이렇게 사십구. 됐어요. 이해 가지? 그럼 얘는 뭐야 얘들아? 십이와 사분의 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. 됐어. 그럼 가장 큰 건 뭐야 얘들아? 가장 큰 건 십이가 되겠고요. 가장 작은 건 얘들아 오가 되겠지 얘들아. 가장 큰 걸 A라고 하고 가장 작은 수를 B라고 한대 얘들아. 그럼 A에서 B를 빼래. 그럼 십이에서 오 빼니까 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. 됐어. 이게 우리가 찾는 수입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. 여기 오늘까지 여기까지 하고요. 너희들 얘들아 요 책 다 가지고 있고 요거 해설서 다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. 십이 페이지까지 잘 풀어보고 정리하고 오길 바랍니다. 알겠어? 어...
이건 뭐 그냥 너네들 하, 위해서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어, 막 이거 갖고 막 쫓고 해라 마라 그런 거보다는 너네가 너네를 위해서 스스로 삼 학년 일 학기 너무 중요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얘들아 너네가 잘 정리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. 알겠어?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수요일날 또는 목요일날 만나자. 알겠지? 얘들아 수고했어.